제가 드디어 여러분들 그리고 드디어 발롱도르 단위를 마쳤습니다. 발롱도르 단일팀을 공개합니다. 뼈뿅. 아, 멋지잖아. 아, 감성 있잖아. 아, 낭만 있다. 에? 지금 현재 이 우스만 뎀벨레만 5진이고요. 나머지는 뭐 7진, 6진 그럽니다. 아, 낭만 있다. 낭만 있어. 이 발롱도르 팀 한번 성능이 어떤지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맨날 그 고 오버롤 나온 거 새로운 신규 카드 나오면 맨날 그 신규 카드 더 뭐 어떤 게 좋나 알아보고 맨날 그 카드로 바꾸고 하니까 아니 이건 넥슨의 노예가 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그러지 말고 그냥 팀갈은 1년에 한 번만 하자. 발롱도르는 1년에 한 번씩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계속 얘네들 그냥 뭐 7진 뭐 8진 그런 거 하면서 그냥 발롱도르 1년에 한 번 나오면 그때 하나씩 하나씩 season up을 시키자. 그런 마음으로 팀을 바꿨습니다. 이제 FC 모바일에 그렇게 많은 돈을 쓰기 싫어가지고 네, 별 단위에서 싹 바꿨어요. 우와, 아이고야, 아이고, 오, 노이어 패스도 좋아.
결승골 기회죠.
오, 좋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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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바르셀로나가 위협적으로 공격 진행합니다.
떴다. 자, 아, 크리프.
동점골 기회.
아, 좋아.
바르셀로나가
기회입니다. 골대 맞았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볼 살아있습니다. 골대 맞습니다.
<laughs> 오, 노이어 좋아.
입니다. 마르셀리노 스토이코스가 골을.
노이어 잘 막어.
대단한 커트입니다.
크루이프. 뿡! 와!
골! 중거리 슛이
양발은 없나요? 여러분들? 나는, 오, 노랑불랑.
골입니다. 골!
그것도 그 짝발 아닌가, 근데?
수비수를 제쳐냅니다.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토레스 양발인 걸 못 본 것 같아.
키퍼가 안정적으로
뎀벨레, 뎀벨레.
우스만 뎀벨레.
쭈, 쭈.
요한 크루이프에게
호나우두!
골!
아후!
이제
경기 10분 남았습니다.
아, 지렸다, 호나우두!
멋진 드리블 패스.
아, 호나우두 지렸다!
이번엔 1대1 패스.
아, 호나우두 역시.
골! 쐐기골!
바르셀로나 대 바르셀로나 붙으면 친구분이 안 돼. 미쳐버리겠어.
크루이프. 아스피리쿠에타이.
어때? 헤딩 할 수 있어, 호나우두?
수비수들이 그의 공격을 막을 수 있을까요?
여기선 볼을 지켰어야 하는데 인터셉트 당합니다.
와, 좋다. 와.
골!
자, 또 한 번 다시.
바르셀로나가 자신감 있게 앞서나갑니다.
다시. 이거 되나? 이거 돼? 와, 뎀벨레, 씨.
들어갔어요. 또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호나우두에게
안드레아 피를로, 자유로운 1대1 찬스!
크루이프, 와, 크루이프 진짜 좋은 것 같아.
골! 또다시
이? 피를로 따라가나? 슉? 슉?
좋은 슈팅 찬스.
아후! 야, 이거 봐, 노이어 잘 막는다니까?
막아낸 것 아직 살아있습니다. 수아레스, 네이마르 득점이 될 수 있는 좋은 찬스. 이 찬스를 요한 크루이프에게.
얼마나 좋아!
호나우두 기회입니다.
후! 빠소!
골입니다.
슉. 훅.
요한 크루이프.
훅, 훅.
이 움직임이 공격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이거 돼? 와, 이게 되네.
골!
호나우두 장난 아니네.
이른 시간에 득점. 로드리.
우스만 뎀벨레
요거 바로?
슈팅이다.
골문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죠.
들어갑니다. 이보다
아직도
와, 로드리.
완벽한 레온 고레츠카.
와, 크루이프는 파워슛이 아직도 잘 들어가.
들어갑니다. 충분히 완벽하게 엄청납니다.